좋습니다. 마지막 악기인 것 같죠? 원래의 드럼을 찾았다. 종합게임 방송국 비비 채널. 이제 악기를 모두 모았기 때문에 엔딩이 눈앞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고, 고전의 마을을 한번 들르겠습니다. 마을을 들러서 엔피씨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런 것도 좀 살펴보고, 자, 무슨 이벤트가 있을까? 그래, 너 갑자기 이상한 말 하다 갔잖아. 아까 고마웠어. 링크 정말 멋지더라. 나 바람의 물고기한테 소원을 빌고 있었어. 무슨 소원을 빌었냐고? 그건 비밀이야. 링크, 언젠가는 이 섬을 나갈 거지? 왠지 예감이 들어. 날 잊지 말아줘. 흠, 뭔가 슬픈 얘기를 하는군요. 자, 이제 모든 악기를 모았으니까 요 바람의 물고기를 깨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쪽이죠. 이 와우, 엄청 큰 알이 있고요. 이거 계란 후라이 하면은 몇 인분이야? 뭐 어찌 됐든 간에 한번 불어볼게요.
와, 이게 또 이렇게 열리네. 바람의 물고기는 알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 자, 껍데기 안으로 들어가거라. 드디어 클라이막스에 도달한 것 같죠? 가봅시다. 성스러운 알. 뭐야, 던전이야? 이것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구만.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음, 똑같은 길의 연속이고 미로 같네. 그럼 나가는 길이잖아. 불 두 개. 아, 뭔데요 이게? <laughs> 아, 뭐야 이게? 도움을 주세요, 할아버지. 아래 미로에서 길을 잃었다고? 음, 나는 잘 모르겠구만. 미안하네. 도서관에서 조사해보게나. 도서관이라. 여기가 도서관이죠. 어? 설마 이거? 어. 좌상, 좌상, 우상상상. 좌상, 좌상, 우상상상. 오케이. 이거였구만. 내려가고, 여기서 좌, 상, 좌, 상, 우, 상상상. 세 번. 상, 상, 상. 드디어 도착했네요. 우리는 악몽에서 태어난 존재. 꿈이라는 이름의 닫힌 세계에 질서를 세우기 위해 바람의 물고기에게 영원한 잠을 내렸다. 이제 각성으로 인해 섬이 사라질 일은 없다. 우리가 바로 신이다. 그런데 네가 나타났다. 우리를 방해하러 말이다. 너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다. 간다! 하?
아아우. 이게 뭔가요? 공격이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이씨. 야. 야. 설마 이거? 아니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건가? 이것도 아닌가 봐. 부메랑 폭탄? 안 맞았고. 나만 맞았고. <laughs> 이것도 아닌 것 같고. 마법의 가루? 맞네! 이거였어. 아. 잠깐만. 그러면 피를 좀 채우자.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 자식이. 어? 어, 이게 뭐야? 어, 반사로? 아닌가? 안 통하네요. 반사는 안 되는 것 같고, 요거. 요거! 이것도 아니고. 방법을 하나씩 찾아야 되는구나. 도대체 뭐지? 뭐가 약점인지 모르겠어. 이제 여기서 문제인데, 얘가 쏘는 거를 칼로 잘라볼까? 아, 맞네? 이거였네? 아, 저건 안 맞고. 아이, 제대로 합시다. 죽어. 이제 네 갈래 쏘겠죠? 안 속지. 어, 막아도 안 막아져? 안 속지. 이제 쏘겠죠? 아, 이거! 아, 너무 멀었어. 이런 건 점프로 피하면 되고. 됐어. 무조건 이거 네 갈래야. 짠! 아, 통하지롱. 또 저거야? 아니네, 이번엔 다른 거네. 야, 꼬리리. 꼬리리. 꼬리리, 임마. 내가 잡았었어. 잡았었다고. 엄청 빠르네. <gasps> 되었네요. 이번엔 또 뭐야? 허? 뭐야, 데미지를 안 입어. 이번엔 또 뭐가 있구만. 이것도 안 먹히는데? 아, 뭐지? 열받네, 진짜. <laughs> 뭘 해도 안 통했는데 딱 하나 안 해본 게 돌진? 돌진을 안 해봤어요, 얘한테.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먹히는 것 같은데? 잠깐. 한 번 더 시도를. 오, 먹힌다, 먹혀. 진짜 모든 공격을 다 해봐야 되는구나.
그거 이따 던지고 나랑 맞짱 뜨자. 아, 근데 내, 내 피도 달아, 돌진하면서. 죽어, 씨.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치사하게. 오케이. 공략했고, 그 다음 뭐야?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또 여러가지 시도해봐야겠구나. 아하, 요거. 죽어, 씨. 죽어, 씨. 죽어. 오, 깼나? 아하, 아니었고요. 이건 뭐야? 눈? 화살? 화살 맞고. 눈 열어. 열어. 사라진다. 무너진다. 우리의 섬이, 우리의 세계가, 우리의 섬, 우리의 링크. 악몽을 잘 이겨냈구나. 올라오거라. 후, 깼네요.
얘야, 아니 링크, 악몽을 잘 이겨냈다. 그 지혜와 힘, 용기는 틀림없는 용사의 증표. 나는 바람의 물고기의 마음 중 일부란다. 바람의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동안 꿈의 세계를 지키는 것이 내 역할이었지. 헌데 어느 날 꿈의 빈틈에서 악몽이 태어나 섬을 침식하기 시작한 게다. 그때 내가 나타났고 나는 믿고 있었다. 네가 악몽에게 지지 않을 강한 용기를 지닌 자라는 것을. 고맙다, 링크. 이만 바람의 물고기에게 돌아가야겠구나. 나는 바람의 물고기. 내가 잠들고 대체 얼마나 긴 시간이 지난 것일까. 처음에 나는 알의 꿈을 꾸었다. 이윽고 알 주변에 새가 태어나고 인간과 동물이 태어나고 세계가 태어났다. 하지만 꿈이란 깨기 위한 것, 그것이 자연의 섭리인 것이다. 내가 눈을 뜨면 코린트 섬은 사라지겠지. 하지만 이 섬에서의 추억은 현실로서 마음에 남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언젠가 이 섬을 떠올리겠지. 그 추억이야말로 진정한 꿈의 세계가 아닐까. 고맙다, 링크. 때가 되었다. 함께 깨어나자! 자, 연주하는 거다. 각성의 노래를.
자, 이렇게 해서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엔딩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